잡았습니까? 와, 축하드립니다.
아, 새끼.
자, 시간 한번 봅시다. <laughs>
작다.
작네요.
아따, 그놈 고씨. 앞에서도 끝내는 꺼내네.
야, 그래도 이런 맛에.
이거 어디다 놓노?
자, 한번 봅시다. 일단 고기 한번 보고. 천천히 좀 보여주세요.
응.
아, 씨알 괜찮고. 아, 한 25다마 되겠습니까?
20. 아, 25 정도 잡.
25다마 정도 되겠네요. 아, 또 우럭이 이거 참. 때까지 오네. 아하, 좀 작네요. <laughs> 그래도 색깔은 우럭이 맞네요. <laughs> 예. 입니다. 야, 씨알 크네요. 한 30다마 되겠죠?
왠지 느낌 좋은 데가 있더라니까.
아, 웜은 즉시 3인치 그룹웜이고요.
응.
아, 잘 안 빠지네. <laughs> 지금 무게가 어디 됩니까?
와.
16분의 3온스 정도 됩니까?
예.
아, 역시. 그놈이 효자네. <laughs> 아따. 씨알, 아, 찔찔합니다. 자, 잠깐만요. 제가 손을 한번 재볼게요. 어이구, 이거, 이 정도 되면 거의 고기가, 야, 한 30, 한 3 정도 나오겠습니다. 예. 씨알이 어느 정도 됩니까? 아, 그래, 예. 아이고, 아이고. 잠깐만요. 아, 예. 예, 조금 나옵니다. 예. <laughs> 환수하셨네, 예. <laughs>
뭐가 나오니, 그러냐.
그쵸. 예. 됐습니다. 아이고, 30다마. 따따, 그렇다, 그렇다. 왔다. 야! 올렸다. 야, 결국 먹었네요. <laughs> 잠깐만요. 아.
축하드립니다. 결국 <laughs> 끄집어냈네요. 아, CR은 예. 30예. 자, 동해안 락피쉬. 야, 놓친 줄 알았습니다. 놓친 줄 알았어요. 어? 예? 야, CR 되는 모양이네요. 낚시가 켜진 게 전혀 안 보입니다, 지금. 야! 야, CR 큽니다. 야, 이거 다 30 나오겠네요. 야, <laughs> 연방 연방 물고 올라오네요. 아, 씨알 좋습니다. 야광웜입니까? 아, 야광이 확실히 좀 효과가 낫네요.
남네.
예. 일반보다는 야광이 훨씬 낫네.
좋다, 그래도.
힘 괜찮죠?
30밖에 안 된데도.
예.
힘 쓰는 게 엄청나다.
<laughs>
거의 10% 다 쌌다.
네 마리, 다섯 마리입니까? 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 아, 씨알이 얼마나 됩니까?
좀 괜찮다.
이야,
그래, 이거 좀 잘다, 그래도.
크네요.
예전 같으면 시작 제대로 나와야 되는데.
그렇죠.
그래도 이만하면 준수하다.
준수한 씨알이네요.
응.
아. 지금 이게 보통 30에서 35 정도 되죠?
그래도 한,
야, 그래도 한 40만 되면 땡기는 게 힘들겠더라, 이거.
그렇죠.
어.
40대야, 이제. <laughs> 좀 쓸만하지.
<laughs> 씨알이 그래도 오늘 전체적으로 두 분이서 한 몇 시간 했습니까?
응. 두세 시간 했나?
저희들 한 두세 시간 했죠?
응.
두세 시간 만에 이 정도 조과 같으면, 그래도 한겨울인데 날 좀 풀리고 하면 조과가 좀 더 낫겠지?
응. 그래, 날 풀리면 많이 나온다. 내가 볼 때는 날 풀리고 나면 아마 씨알이 괜찮을 거야.
예. 예.
괜찮을.
지금도 이것도 뭐 나쁜 씨알 아니고 준수한 씨알인데, 날 풀리면 이제 훨씬 더 낫겠죠. 이 정도면 뭐, 회원사를 해갖고, 한 두세 분이서 소주 한잔 하시긴 딱 좋은 크기다, 그죠?
괜찮지.
예.
<laughs>
아이고, 아이고. 아, 씨알. 괜찮습니다.
응.
오늘 고생들 하셨습니다. 예.
고생했다.
예.